이렇게 상궁 복장을 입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.
<laughs> 저는 한복을 꽤 최근에 입었어가지고 지금 마치 제 옷을 입고 있는 것 마냥 너무 편하네요.
아, 드라마 너무 잘 봤어요. <laughs> 너무 잘 어울리시죠. 저는 사실 우리 김준우 선생님이 정말 찰떡이다.
네네.
<laughs> 정말 잘 어울리시는데요?
예, 전하.
저는 사실 처음 들었을 때 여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아, 조선시대에 잠자는 곳에 대한 이야기를 뭐 전국 방방곡곡을 도는 건가 생각했거든요.
어. 네.
근데 그 앞에 구중궁궐이라는 말이 붙어서 아, 조선시대에는 궁궐 안에도 여관이 있었나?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었거든요.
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여관은 한자로 여성할 때 그 여자에다가 관료할 때 그 관자입니다. 그러니까 여성 관리, 즉 여관이 되는 거죠.
오. 아, 그렇군요.
어, 구중궁궐의 궁녀 이야기인 거네요. 또 제가 궁녀였어가지고.
음. 그렇죠.
<laughs>
아, <laughs>
구중궁궐 여관의 여관.